구독자 여러분, 엄동설한에 꽃이 피었다고 합니다. 일 년 가운데 가장 춥다고 하는 대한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정말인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티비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오늘은 한겨울에 꽃이 핀 풍년화라는 주제로 추위를 이겨내며 꽃이 피는 풍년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가 이월 일일 설날이었는데요. 이때쯤이면 꽃망울을 터뜨리지 않을까 하는 들뜬 마음에 인근에 있는 올림픽공원을 찾았는데요. 쌀쌀한 날씨에 어제 내린 눈이 녹지 않아 하얗게 쌓여 있었고 대부분의 나무들은 낙엽이 진 상태로 추위에 떨고 있는데 과연 꽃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여 풍년화를 찾았는데요. 자세하게 살펴보니 저의 바람을 보답이라도 하듯 정말로 풍년화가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풍년화는 조롱나무과의 여러해살이 목본류로 일본이 원산지이며 우리나라 대전 이남 지역에서 잘 자라지만 요즘은 서울에서도 볼 수 있는 나무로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은 천구백삼십 년경 일본에서 들여와 예전에 임업시험장인 산림과학원에 심겨진 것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키가 오 미터 내외로 자라면서 지표면에서부터 가지가 많이 나와 큰 포기를 이루는 나무이며 나무 껍질은 회색빛을 띤 갈색으로 매끄럽고 작은 가지는 노란빛을 띤 갈색 또는 어두운 갈색을 보입니다. 잎은 어긋나게 달리고 네모진 원형 또는 달걀을 거꾸로 세운 듯한 형태이며 털은 없습니다. 풍년화는 다른 나무와 다른 놀라운 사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꽃피는 시기입니다. 식물도감에는 삼월에서 사월에 꽃이 핀다고 되어 있지만 빠른 것은 일월 말이면 꽃이 올라오고 있어 눈 속에서 꽃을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식물이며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나무로 매년 언론에서는 봄을 알리는 나무로 앞다투어 소개되는 나무입니다.
향기가 좋은 꽃은 줄기에 전년도 가지 겨드랑이에서 한 개씩 또는 여러 개가 모여 달리는데 꽃받침이 네 장으로 뒤로 젖혀져 있으며 수술 네 개에 암술이 한 개이고 꽃잎은 네 장으로 폭이 이에서 삼 밀리미터, 길이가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좁고 길게 되어 있어 색종이를 가위로 잘라놓은 것과 같이 쭈글쭈글한 모양을 하고 있어 다른 꽃에서는 볼 수 없는 풍년화만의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꽃의 색깔은 일본 풍년화는 노란색, 중국 풍년화는 적갈색이라고 하며 그 외에 원예종으로 보라색 등 다양한 색으로 꽃이 피고 가을에 꽃이 피는 미국 풍년화도 있습니다. 일본 풍년화는 대부분 가을에 잎이 떨어지고 있으나 중국 풍년화는 이듬해 꽃이 피는 시기까지 잎이 달려있는 특성을 지니고 있는데요. 올림픽공원에는 세 주의 풍년화가 있는데 보이는 것처럼 큰 나무 한 주는 작년에 잎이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붙어 있어 중국 풍년화이고 나머지 작은 나무 두 주는 낙엽이 되는 것으로 보아 일본 풍년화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놀라운 사실은 꽃이 피는 기간인데요. 꽃이 일찍 피어 추위에 떨었던 것을 보상이라도 하는 걸까요? 풍년화는 개화기간이 워낙 길어 사십 일에서 길게는 오십 일까지 지속된다고 합니다. 옛말에 열흘 붉은 꽃이 없다라는 화무 십일홍이라는 사자성어를 무색하게 만드는 나무인데요. 꽃이 피는 양을 보고 그의 농사의 작황을 가늠해 본다고 하여 풍년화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다고 하며, 꽃이 일찍 피고 많이 피면 풍년이 든다고 하는데 노란 꽃이 황금빛으로 물든 논의 풍경이 연상되기 때문에 풍년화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영명은 마녀의 개암나무를 의미하는 위치 헤이즐이라고 하는데 독특한 꽃과 줄기가 마녀의 마술 지팡이를 닮아서 그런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며, 그래서인지 옛날에는 점술이나 매장된 보석을 발굴할 때 그리고 수맥을 찾을 때 풍년화의 가지를 이용하면 지하수를 찾는데 용이하다고 하여 가지를 이용하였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만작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른 봄 이 식물의 꽃이 가지 가득 붙은 모습이 마치 곡물이 넉넉하게 여문 풍년 만작과 같다 하여 이름 붙여졌다고 하며, 중국에서는 꽃이 황금색 실같이 생겼다고 하여 금눈매라 부른다고 합니다.
풍년화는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는 나무인데요. 풍년화 꽃이 작고 꽃 색깔이 주변 환경과 동화되어 도드라 보이질 않으며 꽃이 피어도 핀 건지 피지 않은 건지 구분이 잘 안 가는 꽃입니다. 또한 풍년화 꽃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꽃이 벌써 시들었나? 날씨가 너무 추워서 꽃이 얼었나? 등의 말을 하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꽃이 얼어 동해를 입은 줄 알았거든요. 그러나 이렇게 시들어 보이는 때가 꽃이 활짝 핀 때라고 합니다. 이렇게 내세울 게 별로 없는 꽃임에도 불구하고 풍년화를 좋아하는 애호가들이 많은 이유를 살펴보면 특이한 형태의 꽃을 가지고 있고 눈 속에서 추위를 이겨내며 꽃망울을 터뜨리는 강인함과 봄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봄을 알려주는 나무이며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멋진 모델이 되어주기에 풍년화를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한겨울에 꽃이 핀 풍년화라는 주제로 엄동설한의 추위를 이겨내며 꽃이 핀 풍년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이렇게 빨리 꽃망울을 터뜨린 풍년화의 꽃을 보니 올해도 풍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돌아오는 주말에는 잠깐의 짬을 내 주변의 수목원이나 공원을 찾아 풍년화의 멋진 매력에 빠지면서 녹색 갈증을 해소해 볼 것을 권해드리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